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힐링도원 외부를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정말 비로, 낮에 비를 엄청 맞으면서 마무리한 입구에 들어가고요. 입구 계단 5개네요. 5개를 통과하면 이것도 저희가 셀프로 한 건데 좀 예쁘죠? 예쁜가? 촌스러운가? 이건 계단을 쭉 따라가면 입구가 있고요. 집은 2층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층은 화장실, 주방, TV 볼 수 있고 2층은 침실이랑 거실. 이 주변이 바로 계룡산 바로 앞자락에 있어서 2층에서 계룡산이 보이는데 전망이 꽤 괜찮아요. 나중에 한번 보러 오세요. 기본 잔디밭에 요 벤치도 제가 만든 거. 그 다음에 바베큐 파티 할 거면 그릴 하나 있고, 요거는 뭐 피크닉 테이블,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고, 요건 흔들의자. 여기 앉아서 계룡산을 바라보고 잠시 사색하면 기분이 꽤 괜찮아요. 주변에 외부랑 분리할 수 있도록 울타리를 쳤고요. 에메랄드 그린 이것도 제가 다 심고, 불멍하실 거면 여기서 나무를 태우시면 돼요. 위에 뚜껑이 있어서 조금 더 안전할 것 같고, 불을 막 때우면 저기 별, 달 이게 노란색 불빛으로 이것도 좀 괜찮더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밤에 여기도 별달 LED 조명인데 <laughs> 뭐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? 원래 노란 불빛을 달라 했는데, 요거는 제가 만든 평상. 여기서 수박 드시고 뭐 하면 되나? 낮잠 자도 되나? 지금은 더운데 가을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모기도 없고. 요거는 창고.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문을 반만 만들었는데 저희 기본 본집 여기는 막혀 있을 건데 혹여나 상추, 고추, 깻잎 이런 거 필요하시면 여기로 들어가셔서 눈치 보지 말고 따드셔도 됩니다. 외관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이고, 집과 전망, 집에 아, 전봇대가 흠이네요. 요걸 뽑아야 되는데. 그리고 앞에도 펜션하는 분 있고, 뭐 주택 있고, 그다음에 여기 거두리 낚시터, 낚시하시는 분들, 제법 사람이 꽤 와요. 그래서 한적한데 또 약간 활기도 있고, 낚시터, 낚시하는 거에 활기가 아니라 뒤에 낚시를 마치고 아니면 중간에 저기 앉아서 아저씨들 뭐 밥도 먹고 술안주도 하고, 옆에는 예, 저희 제 텐트 멋지죠? 예, 저기는 뭐 저희 본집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. 외부는 이 정도고, 이거 색깔 이쁘네요. 카메라로 보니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 네, 다음엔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